구미부동산투자연구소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든든한 투자 파트너 수익형 부동산 전문 황소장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어느덧 찬바람 불어오는 가을이 훌쩍 찾아왔습니다. 항상 건강에 유념하시길 바라며 오늘의 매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광역철도 사곡역이 24년 개통 예정으로 투자 심리가 들썩이고 있는 사곡동 다가구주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과 사곡역의 거리가 600m로 초역세권인 오늘의 매물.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황 소장에게 맡겨주세요. 만족하는 계약 이끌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 25m 도로 바로 뒷블럭에 위치하여 접근성과 치안에 더욱 유리합니다. 주변으로 대단지 아파트가 많이 있어 상권 또한 잘 발달되어 있는 살기 좋은 위치입니다. 2024년 개통 예정인 사곡역이 도보 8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더욱 큰 미래가치를 가진 오늘의 매물 되겠습니다. 차량 5분 거리로 대형 3사 할인마트가 위치하여 생활 편의성이 높아 만족도가 높습니다. 사곡동은 구미 일산업단지의 배후 주거지역으로 구미에서 가장 큰 규모의 구미 일산업단지가 차량 5분 거리에 위치해 임대 수요가 항상 풍부하고 원룸 임대 사업에 적합한 지역입니다. 리모델링 수준 높고 미래가치가 큰 오늘의 매물에 한번 관심 가져보시죠. 황 소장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만족하는 계약 이끌어드리겠습니다. 대지면적 105평, 연면적 187평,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전면 10m 도로를 접하고 있고 105평의 넓은 대지면적답게 웅장한 건물 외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1층 필로티 주차장 양방향 주차 11대 가능해서 주차 스트레스는 없겠습니다. 바닥 에폭시와 벽면 도색, 천정 텍스까지 모두 시공 완료되었습니다. 주출입구 자동문과 로비폰, 4채널 보안 CCTV 설치 완료되었습니다. 세대 구성입니다. 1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사용 중이고 2층과 3층, 4층은 모두 각각 원룸 2세대와 미니 투룸 1세대, 투룸 2세대씩 구성되어 전체적으로 원룸 6세대, 미니 투룸 3세대, 투룸 6세대로 총 15세대로 구성되었습니다. 투룸의 비중이 많은 세대 구성으로 레버리지의 활용성이 높고 수익률 또한 극대화시킬 수 있는 세대 구성입니다. 오늘 매물 공실 없이 만실 운영 중으로 실내 영상은 보여드릴 수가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위치적으로 우수하고 수준 높은 리모델링으로 세입자 선호도가 높아 공실률이 적습니다.
우레탄 방수 완료되어 누수 걱정 없는 옥상입니다. 호재 많고 살기 좋고 부담 적은 오늘의 매물 어떠셨나요? 상세 내역 설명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매매금액 10억 1천만원, 인수금액 6,900만원, 이자 공제 후 순월세 259만원, 수익률 45%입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수익형 부동산 황소장과 함께하세요. 투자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